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스마트 통증 클리닉의 닥터황.
김교수입니다.
또 만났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포지셔닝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번에 얘기했던 게 이제 결국에는 선발주자가 되라. 포지셔닝에서 그냥 되게 간단한 얘기였죠. 선두주자가 되라. 일 등을 하면 무조건 널 따라올 것이다 였는데, 그럼 과연 우리가 일 등이 되지 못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, 후발주자가 됐을 땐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네. 사실 제 얘기죠.
<laughs> 일단 첫 번째는 선발주자를 앞서라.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게, 선발주자 앞서라고 하면 대부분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, 우리가 선발주자보다 더 이거 잘해요. 우리가 저 사람들이 하는 것보다 우리 게 더 나아요. 우리 서비스가 더 좋아요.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거든요. 근데 이거 절대 안 먹힙니다. 왜냐면 새로운 가게가 생겼을 때, 새로운 뭐 병원이 생겼을 때 우리가 거기보다 잘해요 라고 말을 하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 소비자의 마음속에 있는 인식 자체를 공격하는 거예요. 야, 너 잘못 알고 있어. 너의 기억, 너의 의식, 너의 지식 수준이 그거밖에 안 돼서 그거밖에 모르는 거야. 그러니까 너는 틀렸고 우리가 하는 말이 맞아. 그러니까 내 말을 들어. 단순하게 말하면 이 논리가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에 그 거부감은 엄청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절대 선두주자를 앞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해야 되는 일이 뭐냐? 이제 그 선두주자도 잘하지만 우리는 이런 면이 좋습니다. 그들이 틀렸다는 걸 지적해 주길 바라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명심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 보셔야 될 게 시장의 변화, 시장의 흐름에 민감하라는 얘기인데요. 그러니까 시장이 계속 발전하고 계속 좋은 것들이 나오고 새로운 것들이 나왔을 때 빨리 대응하고 빨리 적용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특히 후발주자는 더 그래요. 선발주자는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계속 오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, 후발주자는 새로운 게 더 좋은 게 하다못해 실제로 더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더 좋아 보이는 게 나왔을 때 빨리 대응을 하면 그 수요 자체를 내가 끌어들일 수가 있습니다. 미국의 이제 종합감기약 중에서 어떤 콧물 감기와 기침 감기를 같이 잡기 위해 만든 종합감기약이 있었어요. 무슨 무슨 퀄이라고 해가지고. 근데 이제 그게 처음에 시장에 내놨을 때 효과는 좋은데 형편이 없었어요. 왜냐? 이게 너무 졸린 거예요, 먹으면. 그래서 생활 자체가 하루 세 번 먹으면 생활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거 가지고 이 사람들이 고민을 하다가 어떤 방법을 찾아냈냐면, 이건 야간용 자기 전에 먹는 종합감기약입니다라고 마케팅을 했어요. 아프고 힘들고 막 끙끙대는데 먹기만 하면 푹 잘 수 있는 종합감기약. 그러니까 오히려 그때부터는 이 약이 엄청나게 대박이 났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의 단점을 장점으로 승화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없는 시장에 진입하고 새로운 선제 대응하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.
후발주자는 특히 그걸 더 찾아내야 되고 빨리 대응해서 나아가게 된다면 선발주자만큼 가기는 굉장히 힘들지만 그 선발주자의 이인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최단의 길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고 저희가 또 더 자세하게 토론하는 것도 좋아요. 만약에 저희한테 여기 나와서 같이 뭐 대화를 하고 싶으신 분이 없겠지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상 닥터황과 감사합니다.
김 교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